안녕하십니까, 김경준입니다. 지구에 출현한 호모사피엔스의 이십만 년 역사에서 이천십육 년 삼월 십오일은 큰 분수령이었습니다. 인간이 고안한 가장 어려운 게임으로 평가받는 바둑의 인간계 최고수 이세돌에게 인공지능 컴퓨터 알파고가 승리한 날입니다. 앞으로 인간은 영원히 기존 바둑 게임의 틀에서 컴퓨터를 이길 수 없을 겁니다. 인류는 문명의 새로운 시대를 맞았습니다. 알파고와 이세돌 이후 우리나라는 물론 전 세계적으로 인간과 기계가 만들어가는 미래의 모습에 대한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만든 괴물이 인간을 해친다는 플롯의 프랑켄슈타인 유형은 앞으로 인공지능이 발달하여 자체적으로 정보를 수집하고 판단하는 강한 인공지능이 출현하고 로봇 기술과 결합하여 인간을 기계에 종속시키는 공상과학 영화 매트릭스나 터미네이터와 같은 암울한 미래에 대한 경고장을 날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인간과 도구의 역사적 관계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 컴퓨터 역사 박물관 입구에서는 우리는 도구를 만들고 다시 도구는 우리를 만든다는 글귀가 방문객을 맞이합니다. 이십 세기의 저명한 캐나다 미디어 학자였던 마샬 맥루한의 통찰로서 인간과 도구의 관계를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는 자동차의 바퀴는 발의 확장이고 티비는 눈의 확장이고 의복은 피부의 확장이고 전자회로는 중추신경계의 확장으로 이해하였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만든 도구가 환영받은 것만은 아닙니다. 언제나 새로움은 거부감을 수반하기에 새로운 도구도 놀라움과 공포, 저주의 대상이기도 하였습니다. 원시 상태의 인류는 나약한 존재였습니다. 힘도 약하고 빨리 뛰지도 못하는 데다 날카로운 이빨도 없습니다. 그러나 삼십만 년 전 불을 사용하게 되면서 밤, 낮과 여름, 겨울의 기온차를 극복하여 생존율이 높아졌고 야간에 맹수들의 습격에 대비책이 생겼습니다. 음식을 불에 익혀 먹으면서 식재료의 범위가 넓어졌고 거주 지역도 확장되었습니다.
익힌 음식은 소화가 잘 되어 흡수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적은 양을 먹고도 충분했고 먹는 시간도 줄어들었습니다. 불을 사용하기 전의 구석기인들은 잠자는 시간을 제외하고는 하루 종일 과일과 채소를 채집하고 먹어야 했습니다. 실제로 야생의 유인원들은 하루 종일 먹는 데 시간을 씁니다. 인류는 익힌 음식을 먹으면서 영양분이 풍부해졌고 따라서 창자가 짧아지고 또 뇌 용적이 커졌고 지능이 생겨나면서 도구를 만들고 협력하는 능력을 가지게 되어서 오늘날에 이르렀습니다. 불이라는 도구를 발견하여 동물과 구별되는 능력을 가지게 된 인류는 만 이천 년 전 메소포타미아에서 시작된 농업으로 새로운 전기를 맞았습니다. 수렵과 채집을 위해 떠돌던 인류는 특정 지역에 정착하여 살기 시작했고 매년 일정한 수준의 식량을 생산하면서 안정된 생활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백 년 전의 과학혁명과 삼백 년 전의 산업혁명은 인류의 물질적 기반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습니다. 결국 자연에 지배받고 종속되던 생산의 개념을 인간 창의성의 범위로 끌어들였으며 자연에 존재하지 않는 물질을 생산하고 가공하여 일상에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종지부를 찍은 것은 백 년 전의 전자정보 혁명입니다. 특히 오십 년 전부터 본격적으로 발전한 정보기술은 그동안 인간의 고유 영역으로 여겨져 왔던 두뇌 작업을 대신하게 되었고 이십일 세기에 본격적으로 발달하고 있는 인공지능은 인간 고유의 영역으로 간주되어 온 추론과 창의성 부분까지 대체하고 있습니다. 불, 농업, 과학기술과 기계, 컴퓨터에 이르기까지 인간이 만든 도구의 도입은 모두 일정한 갈등과 다툼의 과정이 있었습니다. 기존 질서의 변화를 가져오는 새로운 도구와 기술은 피해자와 수혜자를 만들기 마련이고 기존 질서에서 이익을 받던 사람들의 적대감과 반발은 자연스럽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러다이트 운동입니다. 십구 세기 초반 자동 방직기의 도입으로 일자리를 잃게 되는 노동자들이 주축이 되어 기계 파괴 운동을 일으켰습니다. 그들은 기계에게 죽음을, 기계는 우리의 미래와 꿈을 짓밟아 라는 구호를 외쳤고 영국 정부는 나폴레옹과 벌인 전투 때보다 더 많은 병력을 보내 노동자들을 진압했습니다. 백여 명이 교수형에 처해지거나 추방되었습니다. 이처럼 기계 도입은 단기적으로는 인간의 삶을 위협하는 듯 보였으나 장기적으로는 인간의 삶을 풍요롭고 안전하게 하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계 도입으로 줄어버린 일자리는 시간이 흐르면서 서비스업과 같은 더 많은 일자리가 생기면서 오히려 고용률이 높아졌습니다.
기계 도입 시점만 볼 때와 그 이후의 변화 양상을 종합적으로 볼 때 기계 도입의 결과는 완전히 다르게 판단됩니다. 지금까지 새로운 기계가 나왔을 때 이에 반대하는 자연주의적 반응이 항상 뒤따랐듯이 이십일 세기에도 인공지능이 지배하는 미래에 대한 암울한 전망과 우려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도구를 만들고 도구는 인간을 만든다는 상호작용의 관점에서 인공지능 역시 인간이 만든 도구로서 인간은 인간이고 기계는 기계라고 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인공지능 전문가인 엠아이티 대학의 앤드류 맥카피 교수가 인간과 기계의 대결이라는 감성적 관점에서 벗어나 인간과 기계의 협력이라는 미래적 관점으로 전환해야 하며, 기계와 협력할 수 있는 능력이 앞으로 인간 능력의 핵심이 될 것이라는 주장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굳이 로봇과 경쟁해야 한다는 편견을 버리라고 조언하고 싶습니다. 오히려 인간만이 가진 창의성은 기계와 만났을 때 더 빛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세계는 기술을 제대로 활용할 줄 알고 이를 통해 참신한 전략을 짤 수 있는 인재들이 지배할 것입니다. 미래학자 케빈 켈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앞으로 로봇과 얼마나 잘 협력하느냐에 따라 연봉이 달라질 것이라고. 인간의 문명 발달은 도구 발달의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에서 시작하여 석기, 청동기, 철기 시대를 거치면서 발전한 소재와 부품들이 정교하게 결합되면서 기능이 향상되어 육체적 능력을 보완하고 자연적 제약 조건을 극복하여 왔습니다. 이십 세기에 들어와서 전개된 정보혁명으로 일상용품이 된 피씨, 스마트폰이라는 획기적인 도구는 정신적 능력을 확장시키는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인간의 역사에서 도구의 발명이 다시 인간을 변화시키는 경로를 거쳐온 것처럼 최근 주목을 끌고 있는 인공지능도 인간이 발명한 도구로서 인간의 삶을 풍요롭게 할 것으로 생각하고 그 가능성을 앞으로 주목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